예, 내란 외환특검법 8조 2항에 보면은 명문으로 일단 그 특별검사와 특별검사부의 재정 없이 법정에서 공소유지를 할 수 있다고 기재가 되어 있기는 하는데요.
해석하시는 거는 옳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재판장님 좀 봐주십시오.
재판장님, 그 명문의 규정이 있는데 이게 해석의 여지가 있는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예, 일단 이 부분은 그 피고인들 인정신문 마치고 그 이후에 절차를 계속 진행할지 여부에 대해서는 논의해 보겠습니다.
재판장님, 인정신문 자체가 적법한, 재판장님 죄송합니다만 인정신문 자체가 법정 구성이 적법하게 구성된 걸 전제로 해서 진행된 절차인데요. 특검부 지금 파견검사들은 특검의 소송 지휘를 받게 되어 있습니다. 지휘 감독을. 근데 지금 소송 특검은 없고 특검보도 없는데 과연 파견검사들이 특검이나 특검부의 지휘를 감독을 받고 있는지 저희들이 어떻게 보장할 수 있습니까? 그래서 반드시 일단 와서 지휘 감독 권한 행사가 있다 확인한 후에 뭐 잠깐 퇴정하는 건 모르겠지만 처음부터 제정하지 않는 거는 이건 불법입니다, 재판장님. 저희들은 이런 상태에서 그냥 진행하시는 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그 저기 다른 사건에서는 뭐 그 이렇게 진행한 예가 있었습니까?
예, 진행한 예가 있습니다.
어떤 사건에서 있었습니까?
진행한 예가 있고, 예.
네, 고영일 변호사입니다. 다른 사건에서도 이 부분 때문에 그 특검법 8조 2항 관련해서 문제가 돼서 결국은 그 특검보 제정할 때까지 기다린 뒤에 이 그 변론을 진행을 했습니다.
맞습니다.
공판을 진행했기 때문에 사실상 이 특검보의 지휘 감독은 현장에서 지휘 감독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고 저희들은 생각하고요. 그래서 다른 사건에서 마찬가지로 이런 일이 벌어졌었고 그때도 동일하게 특검보가 출정한 다음에 그 특검보의 지휘 감독 아래 공판이 진행됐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특검보 제정 없이 파견검사들로만 이루어져서 진행하는 것은 저희들은 위법이라고 판단되고 특검법 8조 2항의 취지에도 반한다는 입장입니다.